구구절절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하나님의 높으심이 기록되어 있으셔서 저희들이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송아지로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신 것을 망각하고 송아지가 나를 인도했다고 참으로 못된 것을 저희들이 갖고 있었습니다. 지금도 이 나중에도 혹시 그리하지 않을지 우리 하나님은 그럴 가능성이 너희들에게 높으니 그리하지 말자고 말씀하신 듯 합니다. 모세는 백성의 무지를 하나님이 진멸하고자 하나 목숨을 걸고 나를 당신의 생명책에서 이름을 지워버리실지라도 저들은 죽이시지 말라고 하나님께 간곡한 기도를 드려서 하나님의 크신 노가 뜻을 돌이키심으로 화를 백성에게 면해 주었습니다. 하나님, 3,000명이 아니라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을지 참으로 잘못을 많이 했습니다. 오직 하면은 그 송아지를 불에 던져 그 가루를 내서 백성에게 물을 타서 입으로 쳐 먹으라고 하셨겠습니까? 모세는 너무너무 화가 났습니다. 모세는 너무너무 화가 나서 감히 하나님께 드릴 말씀이 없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위험을 무릅쓰고 중보자의 마음으로 주님이 드리시는 희생 제물처럼 기도를 드려 그 백성의 생죽음을 면하게 하시고 형 아론을 죽음에서 건져냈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 여기에 모인 백성들이 혹시 금가루를 마셔야 될지 마시지 않아도 될지 정말 돌아보면은 마시지 않을 자가 하나도 없을 것 같습니다. 나도 그리했습니다라고 고백해야 되겠습니다. 나도 그 못된 짓을 했습니다라고 하나님께 고백하고 그 금가루 물을 받아서 먹고 내 안에서 3분의 1은 다 쏟아내버리고 오직 주님 것으로 주님 것으로 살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참으로 귀하신 말씀으로 저희들에게 생명수를 던져주시듯이 생명수를 마시게 하시듯이 우리에게 은혜를 내리셨습니다. 오늘 저희들은 출애굽기 말씀에서 31장 32장에서 내 모습, 내 마음, 내 믿음 정말 살펴보아야 되겠습니다. 나도 그리했다고, 내 직분을 더럽혔다고, 내 사명을 더럽혔다고, 내 직임을 더럽혔다고, 하나님이 주시는 성의를 더럽혔다고, 더럽히고 더럽혔다라고 고백하지 않을 자가 여기에 없을 줄로 압니다. 혹시 먼 사람이 들을지라도 나도 그리했다라고 하게 하옵소서. 혹시 땅속에 있는 자가 들었을지라도 나도 그랬다라고 하게 하옵소서. 저 하늘에 가서 정말로 천국에 이르렀을지라도 나도 그 죄를 짓고 사함받고 여기 왔다라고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나하고는 무관하다고 하면 절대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 그 백성만 아니라 오늘 내가 정말로 오늘 내가 이 시간 내가 그리 살았음을 정말 고백하고 저희들의 마음속에 있는 더러운 것 정말로 3,000명가량을 떼죽음을 시켜야 될 것들 다 죽이고 그것이 아비 노릇을 하고 어미 노릇을 하고 친구 노릇을 하고 가차운 척하고 친한 척했던 그 더러운 것들 다 진멸시켜 정말로 사살하고 정말로 살생을 해버려야 될 것들입니다. 정말 잘못했다라고 해서는 안 된다고 우리는 꼭 하나님께 고백해야 됩니다. 내가 어느 자리에 있든지 무슨 일을 만나든지 약한 자를 만나면 더 불쌍히 여기고 병든 자를 만나면 더 불쌍히 여기고 나이 많아 죽을 날이 가차온 자를 만나면 더 불쌍히 여기고 정말 따뜻한 물 한 그릇이라도 떠주며 냉수 한 모금이라도 그 목에 넘겨주며 옷자락에 묻은 밥티라도 떨어뜨려주며 정말 그가 아버지 하나님 씻지 못해 더러우면 씻어주는 내가 돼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뜻이 있어 섭리가 있어 나를 그 자리에 쓰시고자 해서 내가 잘 됐는지 잘못됐는지 보시기 위해서 나를 그런 자리에 나를 놓으실 줄 압니다. 정말 정말 내가 고쳐져서 내가 여기를 왔을까? 내가 변화돼서 여기를 왔을까? 정말 나그네 물 한 그릇도 떠주지 못했던 내가 왜 내가 여기를 왔던고 라고 정말 큰 산꼭대기 올라가서 물 한 방울 없을 때 동서남북을 바라보며 내가 왜 여기 왔을까 하는 이런 아버지 하나님, 나그네와 같은 나를 돌아보게 하옵소서. 어찌하여 나를 여기에 보냈나이까? 어찌하여 해산에 고통하는 자에게 보내셨나이까? 어찌하여 지병에 죽을 자에게 나를 보내셨나이까? 어찌하여 말 못하는 벙어리에게 나를 보내셨나이까? 바디매오 소경에게 나를 보내셨나이까? 18년 피를 흘려 냄새난 자에게 나를 보내셨나이까? 라고가 아니라 내가 이 강을 건너야 하겠기에 요단을 건너자고 명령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가 오늘 무슨 일을 만날지 알 수 없는데 나는 안일하게 송아지나 만들고 귀에 꽂아진 금을 빼라고나 하는 아론 같은 내가 되면 안 되겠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나를 바로 세우셔서 내가 할 일을 인도하소서. 내가 할 말을 인도하소서. 내 따뜻한 말이 저가 다시 회생할지, 내 따뜻한 손이 저가 다시 부활할지, 내 따뜻한 물 한 그릇이 저가 영생할지 혹시 모르는 일입니다. 그러나 아론처럼 백성과 더불어서 범죄하지 아니하도록 오늘 우리 아버지 말씀으로 저희들을 세우셨으니 죽도록 충성하다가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 부끄러움이 없이 우리 주님 만나서 주님 손잡고 천국을 갈 수 있게 하옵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내리시는 말씀이 어찌 그리 좋으신지, 어찌 그리 감사하신지, 주님 왜 더디하시냐고가 아니라, 왜 나를 여기에 두셨냐고가 아니라, 네가 당연하게 할 일이기에, 당연하게 맡을 일이기에, 당연하게 내가 걸어가야 될 길이기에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라고 정말 물 한 방울 피 한 방울 없이 다 쏟으시고 마지막 신포도주로 세상을 하직했던 우리 주님을 생각하며 우리 주님의 모습을 그 어려운 분들에게서 발견하게 하시고 우리 이웃들에게서 우리 친지들에게서 발견할 수 있도록 이제 악랄한 3,000명을 죽였으니 이제는 선한 일이 내 앞에서 정말로 날마다 시간마다 분초마다 내가 왜 늦었던고 진지히 갈 걸, 내가 더 많이 도울 걸, 많이 보살필 걸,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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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을 떠주고 밥을 먹여주고 보살필 걸, 내가 왜 이렇게 늦었던고 하며 정말로 한날이 첫날같이 행복한 날이 됐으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섭리 있고 뜻이 있고 당신의 여정이 있어 내 몫을 내게 주셨으니 아론처럼 백성의 말에 흔들려서 모세를 원망하고 모세보다도 더 송아지를 귀하게 여겼던 이 더러운 행동, 그랬기에 동생 모세를 업신여긴 너는 네 손으로 네가 네 형제를 죽여봐라, 네 부모를 죽여봐라, 네 아우를 죽여보라고 하셨던 우리 하나님 우리 아버지, 정말 오늘 말씀이 우리의 가는 길에 참으로 빛이 되시고 등경이 되셔서 반석 위에 세운 튼튼한 저희들의 믿음이 됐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모래 위에 세어서 금방 무너지고 부서져 버리는 저희들이 아니라 정말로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도 뽑히지 않고 넘어가지 않는 튼튼한 집이 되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우리 주님을 영화롭게, 정말 우리 목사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희들이 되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낮 시간의 말씀처럼 내 손자까지 복을 받고 복을 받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시게 살아드리는 저희들 되게 축복하시는 우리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또 귀한 말씀을 대변하신 우리 목사님 축복하시니 감사합니다. 11조 예물 드리셨습니다. 박미영 권사님 드리셨습니다. 또 이송류 장로님 드리셨습니다. 감사의 예물 드리셨습니다. 또 우리 박미영 권사 또 찬양 하나님께 감사의 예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축복하시고 또 은혜 베풀으셔서 귀한 백성들이 주님의 길을 다 가고 모세처럼 서서 많은 사람을 죽음에서 살리고 가난에서 부유하게 하고 지병에서 건강하게 하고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모세가 될전정 그 형 아론이 되지 않도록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무지 속에 쌓여서 아우를 감히 쳐다보지도 못하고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었던 아론, 나의 믿음에서 그와 같은 믿음이 보였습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하시고 축복하시고 우리 갈멜산 성전 축복하시고 오늘 머리 숙인 백성들 축복하시고 우리 목포 권사님 축복하시고 은혜 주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옵고 모든 모든 말씀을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 올려드립니다.